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세상에. 아이고, 씨발, 오늘 1,000원짜리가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개뿔이나, 씨발. 그래서 아이고, 10,000원이면 어때요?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아, 10,000원 더 받으려면 이빨 뽑으라고요? 예. 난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괜히 뽑잖아. 아무것도 없어. 더러워 죽겠네. 개뿔이나. 아이고, 5,000원. 아이고, 뭘 이렇게 많이 주세요. 다 털렸어요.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이거, 아이고, 16,000, 아, 15,500원이네. 아유, 맞추려면 똑바로 맞추지. 개뿔이나 55,500원 이렇게 맞추지. 개뿔이나 10,000원 이렇게. 그래서 우리 전파리 오라버니 팬분들도 많이 나눠집니다. 많이 늘으셨어요. 그죠? 그래서 보면 우리 들레가 나와가지고 제일 힘들었던 게 뭐냐면은 팬들 때문에 들레가 거기 또 다른 팬 각설이 팬 카페가 있었어요. 갖고 분란이 일어난 거예요. 어떤 분란이 일어나냐면 느껴집니다. 딱 이게 전부 들레가 할 때 들레 팬분들 막 그러다가 이제 들레가 들어가고 덕칠이 팬분 들어오면 들레 팬분 싹 빠져버려. 그리고 또 이제 덕칠이 아니 저기 누구 팬분인데 여기 떡 있다. 그러면 그 팬분 하면 또 들레 팬들이 싹 빠져버려. 그러면은 우리 서로 팬들끼리 싸우게 되네 나중에. 어머, 우리는 개뿔이라서 응원해줬는데 저것들은 다 빠져버리네. 나는 점점 점점 팬분들이 늘어날수록 그런 효과가 일어날까봐 솔직히 불안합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나나 우리 들레나 전팔오라버니나 누구 한 명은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나간다. 나는 솔직히 자신 있어요. 나가면 얼마든지 또 팀 꾸려서 나가서 이렇게 뭐 아무나 또 이벤트만 먹고 살아요. 내 몸값이 500입니다. 한 달에 10개만 해도 5천이에요. 지금 아주 그냥 이벤트 겁나게 들어와요. 여기서 하는 것보다 차라리 거기서 열흘 일하고 편히 쉬면서 이벤트 하는 게 훨씬 나한테는 이득입니다. 근데 내가 여기를 택하고 이 꾸러기팀을 안 벗어나는 건 의리 때문입니다. 의리. 의리와 우리 식구들 전체, 우리 꾸러기팀을 위해서. 우리 전팔 오라버니도 처음에 많이 힘들었습니다. 20년 동안. 그러니까 여기 와서 빛을 봐서 많이 그거 했어요. 그래갖고 만약에 전팔 오라버니가 나갔다. 팬들이 많이 그거 돼서 서로 싸워서 나갔다. 그러면 또 어떤 현상이냐. 전팔 오라버니 다른 팀에 가봐요. 전팔 오라버니는 혼자 먹여 살려야 됩니다. 팬분들이 주는 그 공연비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오라버니가 혼자 먹여 살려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보다 둘이 낫죠. 전팔 오라버니 내가 둘이 벌어서 우리 식구들이 더 많이 가져가는 게 더 낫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보호를 해줘야 되고 여러분들이 같이 응원을 해주고 여러분들이 우리 꾸러기 팀의 정말이 내 편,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우리 모두 꾸러기 팀의 한 편이다. 그거를 꼭 인식해서 그거를 꼭 거시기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전팔 오라버니 나랑 어차피 나가면 들레는 좀 칠리지만 오라버니 나랑 내가 더 많이 벌던 뭐 하던 똑같이 나눠갔습니다. 똑같이 나눠가요. 대가리니까. 똑같이. 그런다고 해서 뭐 누가 더 많이 누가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도 나는 불만 하나도 없습니다. 불만 있었다면 올 8월 달에 저는 벌써 나갔을 겁니다. 소속 제가 위협이 들어와서 그때 한참 힘들었을 때 그때 아마 나갔을 겁니다. 근데 나는 여기 꾸러기 팀에 정말 우리 식구들이 지금 너무나 좋게 외롭지 않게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팬분들도 그래요. 전팔 오라버니 할 때는 전팔이 오면 팬분들만 여기 서갖고 막 하다가 또 나 전팔 오라버니 끝나고 나면 다 들어가갖고 또 우리 팬분들만 와! 지금 그런 현상이 슬슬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제일 불안스러워. 같은 식구면 팬도 다 같은 식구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저는 그것만 너 만약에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 그럼 제가 나갈 겁니다. 제가 나갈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팬분들께서 저희를 잘 보필을 해줘야 저희나 전팔오라버니나 들레나 다 힘을 내서 더 열심히 공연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셨죠? 네 편 내 편이 아니라 꾸러기 팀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야, 나 오늘 말 너무 잘하지 않냐? 자, 우리 꾸러기 팀 화이팅! 별빛으로 다가온 내 작은 모습이 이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난 시간인걸. 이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혀져가 슬픈 기억인걸. 그지만 난 너를 떠나 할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만 난 너를 떠나 할 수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라. 감사합니다. 이룰 수 없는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던가. 내가 다시 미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꽃잎은 빨갛게 뻔히 흔들어서 내 가방 비도 치러 엄마 그래 저 따라 자야를 저마 선생님 라홍사 벽대시가 즐거움을 마쳐 가라야 그님의 초라선생 저 우레라 가지를 마오 가지를 마오.
물수가 아파라 이 가슴이 아파도 자기 때문에 바람만 불면 태양 빛을 보면서 혼자 지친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여자 노래를 한마디에 감사합니다. 눈물로 보냅니다. 나의 인생. 하나 더 가자. 오늘 가고 도망가네. 발굴에도 모두 숨어버렸어. 비가 오던 길목에 나 혼자 설레. 기다리는 나는 정말 싫어. 찬바람이 불어서 난 너무 싫어. 기다림에 지쳐 눈물을 흘린 노래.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앉은 길목에 아직도 기다리네. 나를 기다리네. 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
어느 날 그대 내 곁으로 다가와 이 마음을 설레이게 해줘요. 어느 날 사랑은 우리 두 가슴에 넘쳐 끝없이 기다리고 있어요. 세상 걸어가는 이제 나의 눈을 내려주어 아픔을 돼 다시 행복할 수 있어요. 이제 그대의 말해주어, 이제 그대 뜻을 말해주어. 아픔을 지나도 행복할 수 있어요. 진심이야. 정말 그렇게 생각해. 이 좋은 세상을 서로 우습게 란 말이야. 친구로 만난 죄인은 그런 이유조차 난 싫어. 조차가 싫어진다면 떠날 수는 있겠지만 미쳤나봐. 그런가봐. 왜 자꾸 머뭇거려. 나 그냥 버리버리 가지버리 그것만 확인하면 모든 영원하자 약속하지. 더 이상 내가 문제여. 나 그냥 내버려둬. 책임을 져. 더 이상 부담 주지 마. 음악 크게 주세요.
우와! 에? 에? 옆하르라고요? 아, 난 옆장수가 아니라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슨 조금 이건 엄청 큰 돈이에요. 씨발 조금인 건 아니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별 말씀. 아니 괜찮습니다. 아니 왜 10,000원을 주고 죄송하다고 그래요. 안 주는 십새끼들도 얼마나 많은데. 그지? 아이고, 네. 우! 어때요? 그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우리 꾸러기 팀이 최고죠? 바로. 아이고, 어머나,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어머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뭘 이런 걸 주시고 그래. 아이고, 뭘 이런 걸 주시고. 어머, 고맙습니다. 아니, 이렇게 매너 좋으신 분들을 제가 가시면서 다 이렇게 공연비를 주고 가시네. 아, 긁기는 어딜 긁어. 아, 나 앞뒤로 다 찢어져갖고 긁을 데도 없어 이제. 이렇게 들어가. 오빠 이제 그만 줘도 돼. 계속 그렇게 주시고. 예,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줬잖아. 그러니까 그만. 많이 받아도 난 부담스럽네. 아, 그만 그냥 줘. 그냥 비밀번호를 내가 그냥 거지. 아, 비밀번호 가르쳐줘. 돈 찾아오라 그럴라니까. 어? 에? 뒤로 대보라고? 나 똥구녕에 하도 카드 긁어갖고 이제 씨발 막혀갖고 안 돼. 그래서 어디, 아이고 세상에. 얼마나 그지는 많이 봐갖고 똥구녕에다 카드 긁는 건 어떻게 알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엿드려요. 알겠어. 여기 고맙습니다. 여기 엿 10,000원어치 드려라. 엿 10,000원어치 드려. 여기, 에? 여 줄게. 아, 공짜로 벌라 그러는 게 아니라 공짜로 오빠가 구경하고 있구만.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여기. 감사합니다. 그만. 엿 좀 드려라. 엿 좀. 저기 오빠. 저기 저기 빵똥 모자 쓴 오빠. 어디요? 아, 그래. 아이고, 아니 괜히 삥 뜯겼네. 괜히 와가지고. 아이고. 고마워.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뭔 노래요? 네? 그 백지영의 대시? 그 희야 찬란한 노래만 시켰어. 대시? 일단 대시. 알았어. 일단 무조건 돈 받고. 아이고, 뭐 소세지까지. 아니 마트 가면 이거보다 훨씬 굵은 거 많은데 왜 이렇게 쬐깐한 걸로 했어? 이걸로 감이 오겠어 내가. 이거지, 그지? 아무튼 잘 먹을게요. 아이고, 그 열심히 찍어대네 부담스럽게로. <laughs> 몇 살이야? 에? 27? 오, 엄청 동안이네. 나는 고등학생 됐는 줄 알았어. 직장이 어디야? 에? 에? 플라목시야? 에? 복지관에 있다고요? 어머. 아, 편지 써서 편지 보릿고개 신청했던 분이구나. 이렇게 편지 써가지고. 아이 고마워. 에? 어우, 저기 과부들 왜 이렇게 시끄럽어? 아이고. 날 불러 어디서 불렀어라? 아, 언니가 불렀어? 아이고, 아이고. 패도 달, 알겠어. 예. 뭐 언니는 뭐? 알겠어. 아, 이거 일단 받고, 2만 원 줄게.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면 되잖아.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난 허벌나게 불러갖고 씨발 그냥 공연비 줄으려 줄 알았더니 파스 3개 갖다 오란다. 그지? 그리고 2만 원 꼭 고실러 달란다. 야, 저기 2만 원 고실러 줘. 세 분이 따로따로요. 따로, 그러니까 봉투 3개 따로따로 드려요, 이제. 자, 자, 지금 이 순간부터 이제 제 공연 시간은 이제 1시간 남았네. 1시간. 1시간. 지금 1시간 공연했습니다. 1시간 10분 공연했네. 이제 1시간 남았네. 1시간 남은 지금부터 불량 고객님을 솎아내는 시간이 왔어요. 이게 배추 같은 것도 잘 안 자라는 거 솎아내죠? 그것처럼 우리도 불량 고객님들, 불량 고객님이란 어떤 고객님이냐? 공짜로 구경하려는 아주 불량스러운 고객님을 솎아내는 시간이 왔다 이 말이야. 갖고 와. 응. 자, 지금부터.